이 민속씨름 리그 올해 지금 일 차 대회가 영월에서 펼쳐졌었는데 당시 이제 태백급에서 영월 대회에서의 장사 등극했던 노범수 선수거든요.
그렇습니다. 이 태백급에서 장사를 차지하고 이번에는 금강급 체급을 올렸는데요.
네.
항상 이제 노범수 선수가 태백급을 뛸 때 한 육 킬로그램 정도의 감량을 하고 시합을 뜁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추석 대회가 한 이 주 전에 있었기 때문에 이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한 체급 올렸는데 어, 그 기량이 바로 금강급에서도 통하듯이 어, 팔 강전에 진입하였습니다.
리더스대학 이천이십 민속씨름리그 이 차 안산 김홍도 장사씨름대회 문화체육관광부 한평진흥공단의 지원을 받아 시름하고 있습니다.
팔 강까지는 올라왔습니다. 과연 이 노범수 장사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체급을 올렸습니다만 지금 체중이 팔십오 킬로그램, 구십 킬로그램 이하 금강급에서 어, 지금 오 킬로그램이나 더 지금 적게 나가는 상황이 됐고요.
체중 구십 킬로그램 이하 금강장사 결정전 팔 강전 두 번째 경기, 청색바 청원구청 배경진 선수 대 회색바 익산동구청도 선수입니다.
바로 일 차 대회였던 영월 대회에서 태백급 아래 체급인 팔십 킬로그램 이하에서의 장사 등극했던, 첫 장사 등극했던 노범수 장사였습니다. 이제 올렸는데 과연 금강급에서 통할지 이 첫 판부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체급이 올림으로써 이 십 킬로그램의 체급 차이가 있는데요.
네.
어, 씨름에서는 이 체급 차이가 그 파워의 몸에서 나오는 힘의 차이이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체급 올리는 걸 좀 꺼려합니다.
경북청 배경진 선수 안산시
예.
하지만 이 노범수 선수는 과감하게 올려서 지금처럼 좋은 성적으로 팔 강까지 올라왔죠.
칠 세 약간 시간 체중은 약 구십사 킬로그램이 나가는데요.
예. 이 태백급에서도 뭐 힘하면은 뒤지지 않는 그러한 장사였었는데요.
이 시합
그렇습니다. 이 빠른 움직임과 힘의 조화가 굉장히 좋죠.
삼 판 이선 승제로 양 선수 두 번째 판.
즉 파워가 굉장히 높은 선수입니다.
네. 첫 판입니다. 자, 첫 판.
자, 들배지기 시도하는 배경진.
먼저 배경진 선수가 공격을 시도해봤는데요. 노범수가 방어해냈습니다.
양 선수는 체급차 때문에 하-, 한 번도 붙은 적이 없죠.
네. 배경진 선수도 아직 장사 등극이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들어봤는데요. 배경진.
자, 자기전 자세에서 방어를 시도하고 있는 노범수.
자, 노범수가 이제 등 쪽 삿발을 낚아챘습니다.
양 선수들의 경기 시간은 일 분의 경기 시간입니다. 경기 시간 삼십 초 경과.
네, 지금 이제 배경진 선수도 좀 부담감이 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한 체급 낮은 선수가 붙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좀 이 빨리 이겨야 된다는 이제 좀 조바심이 있죠.
아, 그렇죠. 자, 여기서 빗장 살짝 넣어봤던 노범수입니다.
안다리!
안다리. 아, 노범수 첫 판을 챙겨갔습니다. 어, 오히려 다리
아, 재치있어요.
빠져.
기술이었어요.
네, 상대의 몸을 끌어당기면서 안 나오려는 버티는 힘을 그대로 상대의 힘을 이용해서 뒤로 밀어 안다리 그렇죠.
예.
앞서가는 노범수.
어, 이미 좀 빗장거리를 살짝살짝 시도하면서 기회를 엿봤었는데 바로 좀 안다리로 첫 판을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상대의 중심을 처음에는 이제 빗장거리식으로 살짝 살짝 주면서 움직임을 간파한 다음에 큰 동작으로 상대를 배지기식으로 확 당기니까 안 당겨가려고 버틸 때 중심 뒤로 갑니다.
네. 예.
이때 바로 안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려 이겼죠.
예. 어, 오히려 좀 공격적인 모습의 배경진 선수였었는데 방어적인 이 태세를 취하다가 결국은 다리 기술로 첫 판을 챙겨가는 노범수 장사입니다. 노범수 장사는 원래 잡채기가 좀 주특기, 힘이 아주 좋은 장사인데요.
그렇습니다. 상대의 중심을 좌우로 이용하다가 상대를 꺾어서 잡치기로 이기는 스타일이죠.
예.
하지만 이제 그 모든 기술들을 몸에 구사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, 이 노범 선수가 굉장히 촉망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.
네. 예. 이 배경진 선수도 아직 이제 장사 등극을 한 차례도 못했고 올해는 또 십이월에 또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, 이 장사 등극하고 또 결혼까지도 어, 하면 더 겹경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판 경기장 가장자리에서 장기전 자세에서 기습적인 안달 기술로 공을 투였습니다. 울산동구청 노범수 장사가 공격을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정선도청 노범수 장사 올해 나이 이십삼 세입니다. 신장 백삼십일, 체중은 약 팔십오 킬로그램이 나오고요.
그렇죠. 이 올해 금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아, 신부 김경옥 씨와 드디어 이제 웨딩을 하는데 어, 신부에게 이 황사 트로피를 꼭 선물로 가지고 싶은 게 어,
복싱은 새내기 선수입니다. 자, 새내기 선수로서 데뷔하자마자 이천이십 영월장사 씨름대회에서 체급
예.
배경진 선수의 마음이겠죠.
낮은 태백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.
예. 민속 씨름 리그의 취지가 또 여러 선수들에게 좋은 기회, 또 장사 등극을 또 새로운 선수들에게 바랄 수 있는
이대진 감독, 이진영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노범수.
자, 팔 펴.
그러한 대회인데요.
자, 무릎. 들어와.
자, 울산 동구청의 이대진 감독의 눈빛이었습니다. 그리고 정읍시청의 김시영 감독입니다.
헛. 그래서 자, 멈추지 마라. 자, 오른 다리 들어와. 아, 스피드!
첫 판을 가져간 노범수 장사입니다.
통 다리 들어와.
태백급에서 올해 장사에 등극했던 노범수.
다시.
자, 한 체급을 올렸습니다. 두 번째 판. 자, 힘의 대결입니다.
두 번째 판에서 발매지기 시도하는 배경진, 장기전 자세에서 공격 기회를 노리고 있는 노범수.
맞붙었습니다. 자, 배경진이 번쩍 들어보려고 하는데 완벽하게 좀 들리진 않는 상황이거든요.
네, 지금 배경진 선수 상대를 들려고 하는데 이 드는 동작보다가도 상대 아래에서 잡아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.
네.
그래서 팔을 위로 드는 게 아니고 상대를 아래로 잡은 다음에 몸에 붙여서 큰 키를 이용해 들어야 되는데 지금 자꾸 팔로 들려고 하니까 노범 선수가 허리가 놀면서 빠져나가죠.
예. 이번엔 노범수가 배치기, 잡채기, 잡채기!
잡치기, 잡치기, 잡치기!
아, 노범수 이 대 영 승리!
이야, 자신보다 이 체격이나 키가 큰 선수를 저런 식으로 들어서 네, 오른다리 들어 잡치기를 하다니 와, 정말 대단합니다.
노범수 장사가 체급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금강급 준결승까지 진출하게 됐습니다.